어, 지난 구월 십오일 날 한 방송 시사 프로에 에, 나가서 강원랜드 직원이 이 소위 그 강원랜드 어, 인사 문제에 대한 증언을 하는 과정에서 전에 민주당 어, 유력 실세가 여기에도 있다 하는 언급을 한 거 들으신 적이 있습니까?
못 들었습니다.
아, 이게 언론하고 보도도 다 됐는데 뭐가 이게 안 된다, 못, 못 들으셨다 그래?
아, 그, 아니 그 방송 자체를 못 들어, 못, 아, 예, 사후, 사후에 예, 그런 저 누군가가 가서 인터뷰를 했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.
아니, 아니, 얘기를 들으신 적이 있냐고 물어봤죠. 아, 들은 적이 있다고만 얘기하시면 돼. 자, 그 민주당 인사가 누구예요? 알아보셨어요? 아, 얘기를 들어보셨으면 당연히 알아보셨을 거 아니에요. 어떤 인사였는지. 더구나 강원랜드 직원이 그 저 방송에 나와서 얘기를 했는데,
우선 그 직원이 누군가 그 확인 절차를 밟도록 했죠.
아니 지금 한 달이 지났는데 그 방송에 어떤 강원랜드 직원이 나가서 얘기했는지를 지금도 파악하고 계시단 말이에요?
예. 어, 또 왜냐하면 그게 실명으로 되어 있질 않고 그 목소리가 누구라고 본인의 신분을 밝히질 않았더라고요.
아니, 강원랜드 직원, 직원인데 그 파악을 못하고, 못하고 계신 거예요? 하는데도 지금 저 나오지가 않고 있는 거예요.
아, 자,
말이 안 되잖아요. 왜 서로 아는 사이에 그런 얘기 하지 마십시오.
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.
한 달이 지났는데도 어느 강원랜드 직원이 그날 방송에 나갔는지도 모른단 말이에요, 사장이.
그게 아니. 우선 그, 아니, 그 시점이, 그, 그 뭐, 무슨 거기 나왔던 시점이 최근 시점인가 옛날 시점인가 그 시점 자체가 거기 발, 그, 저, 저 인터뷰 내용에 밝혀져 있지 않지 않습니까?
아, 그래서 하여튼 모른다 이게요? 모르, 모른다 이게?
그래서,
파악해보고, 파악해보려고 했는데 지금 현재 모른다?
아, 그리고 그, 예, 그, 예, 워낙에 그 직원들이 그게 있어서, 예.
아니, 설명을 듣고 싶지 않아요, 지금. 이 시간에 그 설명을 언제 듣고 앉아 있습니까?
아, 그러면 뭘 말씀,
그러니까 모르는 거 아니에요, 지금.
그, 예, 그 방송 내용을 잘 모릅니다.
사장님 모르고 계시죠?
예. 아, 이제 그, 그 내용 말이죠.
방송 내용, 말을 왜 왔다 갔다 하세요, 말을.
방송 내용이 아니라 거기에 왔다 갔다 한, 예, 그, 저 내용을, 그 실, 그게 실체인지 아닌지, 예.
얘기는 내가 우리 함 사장님하고 이렇게 큰 소리 낼 입장이 아닌데 얘기를 똑부러지게 하셔야죠.
아, 그러니까 무엇을 <laughs> 답하기를 원하시는지, 바, 그런 방송이 들은 게 아니라 들었다, 나왔다는 걸 보고를 사후에 받고,
아, 얘기, 이런 방송은 들었는데 얘기를 들었다는 얘기예요. 누가 방송을 들었냐고 물어보, 같은 얘기를 반복하게 하세요.
예, 예. 그러니까 보고를, 예, 보고 받았고요. 그게 누구냐 했더니 그 우선 그, 그 말을 한 직원의 실체를 알아야 무엇이 근거냐라고 말할 수 있지 않습니까?
그러니까 뭐, 아, 현재 모르는 거 아니에요. 아, 참. 아냐 모르냐만 물어봤어요. 지금 알고 계시냐.
그러니까 그,
그 다음에 얘기해요. 내가 질의를 할 거 아니에요.
아, 예, 그러면, 예.
지금 내가 그 설명을 듣고 있어야 돼. 이 시간 칠 분을.
알겠습니다. 아, 예. 그 다음 질문 하시죠. 예.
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? 함, 함 사장, 그 다음 질문하시죠?
아니, 지금, 예. 예. 아니, 지금,
국감, 하면 국회의원 할 때 그따위로 저 국감 받았어요?
왜, 아니, 지금 다음 질문을 해야 된다 하는,
무슨 태도야 그래? 뭐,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? 그래서 잠깐, 이거 잠깐 좀 있어요.
왜, 왜 목소리를 높이십니까?
아니, 국감장에 와서 그 다음 질문하시죠?
제가 뭘 어쨌다고요? 예, 예. 아니, 지금,
그게 무슨 태도야?
지금 나한테 반말합니까?
내가 왜 반말 못해요?
자, 저 함 사장.
지금
함, 자,
예.
지,
함사님 좀 정중하게 그 물어본 것에 대해서만 대답을 하세요.
예, 글쎄 말씀을 하셔서 다음 말씀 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뭐,
예.
그건 내가 알아서 할 거예요.
예,
난 국감 받으면서 그 다음 질문하시죠.
예.
이런 좀 피관견을 내가 본 적이 없어요.
아니요, 제가 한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?
지금도 말대꾸 하잖아 지금. 아, 나 참.
아, 참.
지, 자, 질문.
아이고, 앉으세요, 앉으세요. 아이고, 더 얘기 안 하겠습니다. 이러니까 강원랜드가 민주당 시절부터 무슨 공화국이라는 얘기가 듣는 거예요. 거기 가서 지금 임기가 다 됐으면 삼 년 동안 그런 병폐를 다 해소했어야지. 지금도 그런 인사적폐 문제가 나와갖고 이런 국감장에서 하는데 창피한 줄 알아야죠. 거기 앉아갖고. 더군다나 저 함 사장이 국회의원을 안 하고 그 법조인이 아니었습니다. 이런 얘기도 안 해요. 삼 년 동안 뭐 한 거예요 도대체 거기 앉아서. 청탁이나 받은 거예요?
답변 드립니까?
창피한 줄 아세요. 답변 안 듣겠어요.